자, 이 사주는 어, 엑스저팬의 토시, 보컬인 토시의 사주입니다. 을사 병술 정유의 시주 신축은 필자가 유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어, 결혼하고 난 뒤 철호인해서 사이비 종교에 빠졌고, 그래서 에이치오에이치라는 거 뭐 저기 Home of Heart라는 사이비 종교인데 자기 재산 백억을 그때 당시 헌납해서 하-, 사기당했으며, 교주의 처인 여자가 뮤지컬 배우 모리야 카오리라는 여자인데, 이 여자가 교주의 지시로 해가지고 이게 토시의 재산을 빼려고 결혼식을 속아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백억을 헌납하고 난 다음에 뭐 지방 오만 대를 다 다니면서 무슨 뭐 버스킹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팔천 회를 공연을 했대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이 친구가 돈이 없으니까 그 교주가 어? 야, 너 엑스저팬 다시 들어가서 돈 벌어. 그래가지고 엑스저팬 나가게 했대요. 그래서 자기 친구한테 이제 설득당해가지고 예, 에이치오에이치를 탈퇴하고 다시 엑스저팬이 재결성이 됐죠. 결합이 됐죠. 그런데 나중에 이제 신사운에 어? 신사가 어딨어? 어, 신미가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인데 신미운? 신사운 경인년, 신미운 경인년이네. 신미운, 신사운이네. 신미운에 신미운 경인년에 어, 사십구 세인가 그때 아마 저기 법원에서 판결을 받아서 어, 이 종교단체를 해체시켰습니다. 근데 뭐 재산은 다 날아가고 그 해체시켰어도 암암리 하겠지만 일단 종교는 없어. Home of Heart라는 종교 없어졌는데 얼마나 사이비냐면은 교주가 처가 여러 명이에요. 그러면 모리야 카오리라는 여자도 교주와 결혼한 사람인데 교주가 나와야 되니까 신축시가 되는 거예요. 신축. 자, 신축시가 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일주가 정유인데 근이 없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병정이 만난 병탈정광이라서 정유가 병술로 이의를 하거든요. 그러면 병술이 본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토시는 병술입니다. 병술. 자, 그런데 정유와 뭐예요? 병정상비하니까 이게 정유가 처인 모리야 카오리죠. 근데 정유는 사실은 신축과 아삼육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신축의 처인 여자가 병술인 토시와 위장 결혼했고, 그 다음에 재산을 다 빨아갔어요. 빨대. 응? 그러면은 병정상비에서 유가 만약에 병, 병술의 재산이면 유, 이게 축으로 들어가니까 백억대 재산을 헌납해서 자기는 거의 막 가난하게 살았죠.
아, 근데 이제 이게 신축을 기준, 신축이 되면은, 신축은 뭐예요? 이 축이 원래는 해자축에서 이게 늙었다고 자가 사망이고, 이게 사실은 저승이거든요. 그래, 이 신축이라는 거는 가망성 없는 종교인데 이게 교주가 됩니다. 근데 교주가 되는 게 유축합에서 이게 처고, 그 다음에 병신합에서 이게, 이게 처고, 그 다음에 을신축하고 사유축 하니까 이것도 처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처가 많은 거야. 여자를 다 치, 처로 삼고 그 위장결혼식이 돈 있는 놈한테 돈을 빨아서 뭐 으리으리한 집을 짓고 살았겠지. 얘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자, 그런데 음, 다행한 것은 신미운, 신미운 경인년에 이제 해체가, 해체를 시켰는데, 어, 신축이 신미로 의자를 바꿨고 병신합에서 미술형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화금을 당하겠죠. 그 다음에 경인년은 똑같이 경진삼 인오술 해가지고 똑같이 화금을 하니까 이게 축수령해서, 축수령해서 정유와 신, 저, 유금과 신금이 축에 입묘되니까 종교단체가 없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법에서 해산 명령에서 종교단체를 못하게 되죠. 비밀리에 하겠죠. 옴진리교도 해산시킨데 지금도 아직 옴진리교를 신봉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이 친구가 정유, 정유로 인해 가지고 종교단체에 빠졌고, 그래서 재산을 헌납했으면 다시 빠져나온 거는 병화의 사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시 빠져나왔는데 문제는 나이가 이제 경호대운인데 육십 세고 이제는 뭐 크게 활동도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엑스재팬 과거에 대단했잖아요. 근데 신축시가 아니면은 이 친구는 종교에 빠질 일이 없고 종교의 물건을 헌납할 일도 없으니까 신축시가 당연합니다. 근데 이게 신축으로 들어가는 순간에 병신해가지고 을신축하고 사유축해버리니까 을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그냥, 그냥, 그냥 뭐 전국을 다니면서 이천오백 회인가 공연을 했다는데, 아, 팔천 회를 했다나? 어마어마하게 많은 곳에 다니면서 공연했지만은 나중에는 이제 이 신축이 야, 너 가서 다시 엑스재팬 결성해서 돈을 벌어. 그러는 바람에 을사로 다시 돌아가서 정신을 차렸고, 이제 그 저기 경인년에, 경인년에 을경합하고 인사천해가 인축합에서 축수령하면서 신유를 입묘시켰으니까 성수를 해서 종교단체를 해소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유에서 병술로 갔고, 이게, 이게 처고, 이게 본인이 남편이지만 여기 원래 남편이 신축이라는 게 있었다는 얘기죠. 야, 그러니까 무서운 건데, 신축시면은 처, 이 유부녀가 병술과 결혼하게 된 걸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신축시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병술이야지 본인이 유술천에서 라크로 노래를 합니다. 예? 뭐 이순가가 뭐 재팬을 엑스를 흉내내서 한다는데 이 친구 노래 들어보면 이수는 사실은 실력이 딸리는 거죠. 자, 이상입니다.